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올해 들어서 벌써 세 번째로 네타냐후를 만났습니다. 백악관에서 만났는데요. 여기서 뭐 이란 문제는 물론이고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끝장 프로젝트에 대해서 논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언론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고 있는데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프로젝트를 네타냐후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영국의 권위 있는 경제신문 파이낸셜 타임스가 특종 보도를 터뜨렸습니다. 자, 토니 블레어라고 예전에 영국의 수상을 맡았던 정치인이죠. 조지 W 부시와 함께 이라크 침공을 주도했던 네오콘 정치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사람입니다. 지금은 좀 더 나이가 들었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세운 토니 블레어 Institute의 직원이 이 가자 프로젝트를 비밀리에 추진하고 있다라는 폭로를 파이낸셜 타임스가 했습니다. 자, 이 가자 리베리아 프로젝트는 무엇이냐? 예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한번 이야기했던 것처럼 가자 주민들을 다른 곳으로 이주시키고 지중해 연안에 있는 이 가자 지구를 재개발해서 사람들이 와서 놀고 먹고 즐길 수 있는 특수 관광지로 개발하자. 뭐 그런 프로젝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프로젝트에는 BCG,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 참여해가지고 정책적인 안들을 디테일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들이 단톡방을 만들어가지고 대화하던 내용을 파이낸셜 타임스가 입수를 해서 이번에 특종 보도를 터뜨린 거예요. 이런 가자 플랜이 실제로 집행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반드시 인종 청소가 중간에 필연적으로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가자 지구에 수백만 명의 팔레스타인 주민이 살고 있는데 이들을 밖으로 이주시키지 않고서는 이 프로젝트를 성공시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가장 그 이상적인 상황은 가자지구 주민 전체를 다른 곳으로 강제 이주시키는 것이겠지만 그게 여의치가 않다면은 가자지구를 분할해가지고 북부 지역을 일부 이스라엘이 후루룩 짭짭하는 그런 방안을 생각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이 가자 플랜에는 여러 나라의 여러 이해 당사자들이 개입되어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의 비즈니스 담당자들이 당연히 그룹을 이뤄서 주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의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 정책적인 어떤 내용들을 붙여주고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네타냐후와 협력하면서 이 계획을 야심차게 추진을 하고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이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주민들을 다른 곳으로 이주시키려면은 이 아라비아 반도의 수니 이슬람 국가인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가 이거를 동의를 해줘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사우디가 반대했을 경우에 이 가자 플랜이 성공하기가 매우 매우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이 가자 플랜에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도 수저를 얹을 수 있도록, 그래서 그네들이 마음을 바꿀 수 있도록 지금 플랜을 짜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의 마음을 돌릴 수가 있겠느냐? 물론 그쪽에서는 굉장히 돌리기가 힘들겠죠. 이슬람 형제들인 팔레스타인 주민들을 다른 곳으로 강제 이주시킨다. 사우디 입장에서 굉장히 하기 어려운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돈 앞에는 장사가 없지요. 지금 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동아시아 인도 쪽에서 이렇게 수출 물동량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해서 유럽으로 갑니다. 자, 그런데 자, 아랍에미리트 항구에 컨테이너를 환적한 다음에 이거를 기차를 통해서 철도를 통해서 사우디아라비아를 지나서 요르단을 가서 또 요르단에서 이스라엘로 가가지고 이 팔레스타인 지중해 연안을 통해서 다시 화물로 선적해가지고 유럽으로 수출 물량을 유통시키는 방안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인도, 중동, 유럽 회랑이거든요. 이 회랑을 이번에 한번 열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마어마한 인도, 동아시아의 수출 물량이 수에즈 운하에서 분산이 되면서 이제 아랍에미리트라든가 사우디아라비아라든가 뭐 조르단이라든가 이스라엘이라든가 이런 나라들이 다 일정 정도 수저를 얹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자, 이스라엘은 나라가 적기 때문에 여기 이제 하이파 항구가 존재하긴 합니다만 이 하이파 항구가 너무 규모가 작아서 어마무시한 이 물동량을 다 소화시킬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 가자지구를 접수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항구를 제2 항구를 만들어서 이 수출 물동량을 감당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든 김에 거기를 이제 관광지, 경제 특구, 뭐 IT 특구 등을 또 개발을 해가지고 뭐 기업체들도 유치하고 트럼프 카지노도 또 유치하고 이래가지고 돈벌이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정도가 된다면은 뭐 사우디아라비아나 아랍에미리트도 좀 혹할만 하겠죠. 자, 이거는 미국 입장에서 이 일대일로, 중국의 일대일로 프로젝트를 견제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중국이 야심차게 일대일로 프로젝트를 밀어붙이면서 이란은 물론이고 뭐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이런 나라들까지 이제 중국의 어떤 경제 네트워크로 이렇게 포섭을 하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이제 미국과 이스라엘이 앞장서 가지고 이 중동의 큰 형님 국가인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아랍에미리트를 미국 영향권으로, 경제 영향권으로 이렇게 끌어들이려고 하는 그런 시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려면은 가자지구 주민들이 다른 곳으로 사라져줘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BCG, 보스턴 컨설팅 그룹의 추정에 따르면은 이 프로젝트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최소 25%의 가자지구 주민들이 다른 곳으로 집단 이주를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자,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갈 것이냐? 옆에 있는 이집트라든가 요르단으로 보내면은 가장 좋겠죠. 하지만 지금 이집트나 요르단은 지금 손사래를 치면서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주민들을 받을 수 없다라고 강력하게 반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만약에 팔레스타인 주민들을 받게 될 경우에는 이게 이제 엄청난 정치 불안 요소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미국이 다른 대체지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바로 아프리카에 있는 뭐 소말리아라든가 수단이라든가 최근에 내전으로 굉장히 나라가 어수선한 곳들인데, 자, 미국에서 뭐 엄청난 경제 지원을 대가로 팔레스타인 주민들을 받아달라고 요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주 불가능한 상황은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자, 네타냐후가 백악관에서 트럼프를 만나면서 말이죠. 자, 트럼프에게 큰 포상을 줬는데, 자, 본인이 직접 편지를 써가지고 노벨 평화상 위원회에게 트럼프를 추천했다라고 트럼프에게 알려주면서 자신이 쓴 편지를 직접 건네줬고요. 트럼프가 매우 매우 감사하다라고 감사의 뜻을 표했다라고 합니다. 참으로 역사의 아이러니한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네타냐후는 미국이 준 포탄으로 가자지구의 인프라를 완전히 다 박살을 냈죠. 학교도 박살내고 병원도 박살내고 모든 인프라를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물론 트럼프가 그걸 주도한 건 아니고 대부분의 이제 그런 파괴 작업들이 미국 민주당 바이든 정권 하에서 일어나긴 했던 것이지만, 어쨌든 미국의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도 일정 부분 책임이 있는데 노벨 평화상을 네타냐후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네타냐후가 추천했다는 거는 참으로 웃기는 코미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나가겠습니다. 오하이오 통신입니다. 감사합니다.